존귀한 하나님의 사람, 노아의 귀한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찬양사역자 민호기 목사입니다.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집안에만 갇혀있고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또 그렇지만 학교 안 가니까 조금 좋기도 하시죠? <laughs> 그렇지만 이 모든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잘 이겨내고 견뎌내고 하나님의 더 멋진 일꾼들로 또 예배자들로 또 성장하고 자라날 줄 믿습니다. 목사님은 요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의 에베소서, 빌립보서, 골로새서를 읽고 있는데 이 공통점은 옥중서신이거든요. 감옥에서 썼단 거죠. 근데 이 감옥이 로마에 있는 가택연금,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. 집에 갇혀 있었던 거예요. 지금 우리의 상황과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그 갇혀 있었던 상황 속에서 그 절망적인 상황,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길러올린 보석 같은 언어들이 에베소서, 빌립보서, 골로새서에는 가득 담겨 있습니다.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지금 갇혀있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그분을 더 많이 알아가고 또 지적으로든 또 학업이든 또 가족들과의 사랑이든 모든 부분에서 더 많이 자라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꿈이 여러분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여러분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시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.